알면 좋을 정보만 쏙쏙 골라서 전해드리는 쏙쏙 강릉 시간입니다. 이곳 오죽헌 시립박물관이 해수욕장 개장에 맞춰 야간 개장을 시작했는데요. 낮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야간의 오죽헌을 공연과 함께 특별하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. 여름을 맞아 오죽헌 시립박물관이 칠월 칠일부터 팔월 이십육일까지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마다 오후 여섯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개장하고 야간 상설 공연을 마련합니다. 관광 거점 도시 육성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이공이삼 오죽헌 야간 상설 공연은 금요일과 토요일 저녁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오죽헌 야외 공연장에서 펼쳐집니다. 마당극과 국악, 농악, 버스킹 등 회차별로 전통과 퓨전 문화가 다양하게 어우러지는 공연을 마련해 지역 문화관광 콘텐츠를 선보일 예정이며 극성수기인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삼일까지는 매일 야간 개장과 함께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. 주정차 절대금지 오 대 구역에 바로 이곳 인도가 포함되었습니다. 강릉시는 팔월 일일부터 인도에 불법 주정차되어 있는 차량을 주민이 직접 단속할 수 있는 주민신고제를 운영하는데요. 일 분 정도의 짧은 정차도 안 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현재 주정차 절대금지 구역은 소하전 오 미터 이내, 교차로 모퉁이 오 미터 이내, 버스 정류소 십 미터 이내, 횡단보도, 초등학교 정문 앞 어린이 보호구역 등 총 다섯 곳이었는데요. 여기에 인도가 포함되었습니다. 육 대 주정차 절대 금지구역은 주민신고제 일 분 단속 대상이며 추가된 인도의 경우 팔월 일일부터 단속됩니다. 차도와 분리된 인도 위를 침범한 정지 상태의 차량을 동일 위치에서 일 분 간격 두 장 이상의 사진을 찍어 안전신문고 앱에 신고하면 공무원의 현장 확인 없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. 시민의 안전한 보행을 위해 인도 위에 불법 주정차하지 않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쏙쏙 강릉이었습니다.